안녕하세요, 가성매입니다. 백들갑 보러 가시죠. <laughs> 춥다고 옷을 다시 입혀주셨네요. 에이, 백들갑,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<laughs> 백들갑 추워가지고 날씨가 다시 옷을 입혀주셨어요. 그때는 이제 조금 덜 추워가지고 이제 딱 한참 추울 때 입혀주셨어요, 옷을. 여러분들이 걱정했던 것과 달리 이제 잘 챙겨주시고 계십니다. 백들갑 닭가슴살 먹어라. 있네, 뭐라 뭐라 뭐라. 여기 좀 비워줄까? 비워줘야겠다. 많이 몰아. 많이 삶아놨다. 니 많이 몰라고. 저번에 많이 못 줘가지고, 저번에 표범이만 많이 줘가지고 이번엔 니 많이 몰라고 가왔다. 많이, 많이 삶아왔다. 나중에 또 먹고 해라. 천천히 먹어, 천천히 먹어. 더 먹어, 더 먹어. 더 먹어, 더 먹어. <laughs> 놀러 가자고 저거. <laughs> 백들갑 오늘은 할 게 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산책이나 시켜주고 쉬려고요. 백들갑 산책 재밌게 하고 그냥 백들갑 감상하십시오. 백구? 아이 아이. <laughs> 이 좀 봐. <laughs> 졸기탱이네 이거. 이야, 진짜 예쁘다. 이렇게 보니까 진짜 예쁘네. 무한 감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미모 감상 시간. 발 이렇게 떡 올리고. <laughs> 뭐하노? <laughs> 어디가? 앉아. <laughs> 아이, 잘한다.
아주 야무지게 노즈워크를 하고 계시구만. <laughs> 눈치 보면서 오줌 누노. <laughs> 귀염둥이 가자. <laughs> 즐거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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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이제 극한의 한판은 좀 간 것 같아요. 잘 버텨줘서 고맙다, 내 친구. 고생 많았지? 앞으로 조금 더 추울 것 같은데 그래도 버틸만 하지 않을까. 지금까지 했던 거에 비해서는. 맞지? 맞지? 맞지 맞지? 여기는 아파트 놀이터인데 사실 제가 사는 아파트가 아니고 저희 집 앞에 있는 아파트거든요. 그냥 와봤어요. 여기가 산책하기 좀 편하지 않을까 해서. 와, 이 아파트는 반려견 놀이터도 있네. 딱 봐도 반려견 놀이터인데 사람 놀이터 아닌데 이거. 그러네, 펫 파크. 펫 파크가 있네요. 온 김에 이건 한번 시켜볼까? 여기 오르락내리락하기. 백대가 올라가봐. 올라가봐. 내가 올라가면 올라가겠지? 아, 줄이 너무 길어서 안 올라가네. 이런 거 어떻게 훈련하지?
아, 이런 거 다 훈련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? 다음에 한번 공부 좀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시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재밌겠네, 이거 하면. 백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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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할 수 있겠나? 응? 할 수 있겠어? 다음에 해봐야지. 앉아, 앉아. 백구, 앉아. 응? 왜? 여러분, 컨텐츠가 고갈됐습니다. 할 게 없어요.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. 컨텐츠 고갈로 할 게 없어서 그냥 산책만 합니다. 백구의 백들갑의 미모로 그냥 컨텐츠 때우겠습니다. 할 게 없어요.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봤고 좋은 데도 많이 가봤고 날씨가 추워가지고 지금 당장 어디 갈 수도 없고 백들갑의 미모로 그냥 때웁니다. 할 게 없습니다. 백들갑! 백들갑! 여기 좀 보세요. 백구, 백구, 백구. Hi, hi. 백들갑의 미모로 때웁니다. 죄송합니다. 이러다가 그냥 집에 갑니다. 할 거 없습니다. 가자. 집에 가자. 산책 갔다 와서 배가 좀 고픈가 봐. 많이 먹어라, 많이 먹어라. 맛있게 드세요.
다 무니까 오네. 백들갑. 백들갑이. 닭고기 먹고 트름하네. 꼭 쉬십시오, 개님. 쉬십시오. 푹 쉬어. 알았지? 콧물이 맛있나? 콧물만 빨아먹네. 푹 쉬라잉. 간다.